공포과도 연장선상에 있는 댓글인데, 고양이님이 뭐지? 남자 한 분이 와서 욕을 하고 감. 여기 이제 욕 내용도 있지만 뭐죠? 욕하는 욕먹는 최면술인가? 라고 올렸어요. 다음 날에 자는데 꿈에서 엄마가 와서 밥 처먹으라 함. 뭐죠 진짜? 어. 자, 뭘까요? 앞에 거랑 같은 예시예요. 근데 이거는 조금 다르죠. 그 앞에서는 이제 귀신이었고 여기서는 욕을 먹었는데, 이 댓글은 좀 더 공포심이 강하지만 공포심은 실체화되지 않았죠. 아까 이제 귀신을 만나서 관계를 했다, 혹은 뭐 귀신을 만났다, 아니면 무서운 그냥 순수하게 무서운 그런 무서운 존재를 만났다, 이런 거는 이성 자체에 대한 무서움보다는 이성과 관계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에 가까운 거죠. 나한테 욕을 하고 갔다, 남자분 욕을 하고 갔다라는 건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접근해 보면 좋아요. 그 남자가 이제 어떤 남자였냐, 혹시나 평소에 그 어, 떠올렸던 이미지와 닮아 있느냐, 아니면 그 공간이 어디였냐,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파고들면서 찾아보면 좋지만 그런 것들이 없으니 제가 또 소설을 쓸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아까는 그 관계, 좀 성적인 거에 좀 접근했다면 이건 좀 조금 더 사회적인 부분인 거죠. 나의 욕망은 상대와 괜찮은 관계, 내가 존중받고 나를 좀 좋아해주는, 그래서 나를 사랑해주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다는 욕망이 있는데, 마음 한구석에는 아, 내가 그만큼이 될까? 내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부족하지 않을까? 그냥 욕먹는 거 아니야? 라는 마음이 연결돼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물론 꿈에도 다양한 이론들이 있지만 꿈의 리허설 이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두려움을 경험해 봄으로써 이 이성을 만드는 게 별거 아니다 라고 느꼈을 수도 있고, 이건 뭐 제 바람일 수도 있죠. 이런 꿈에 대한 이론은 계속 설이 있고 무언가 하나로 정립되어 있진 않으니까. 그래서 이거 이분도 약간 귀신 꿈하고 비슷하게 약간 그 두려움의 일환, 근데 아까 귀신 꿈은 좀 성적인 것에 좀 더 강하다면 이분은 약간 좀 더 사회적인 관계에서 내가 인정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욕먹는 걸로 나타났을 가능성이 커요.